Today hot news and 인터뷰.
인구 대국인 중국에서도요, 이제 아이 셋까지 허용한다는 정책을 발표했더라고요. 우리나라도 심각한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정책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인천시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6월 시작과 함께 인천형 산후조리원을 열었습니다. 예비 엄마들에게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자세한 내용을 인천시 육아지원과 윤재석 과장 만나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인천시청 윤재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인천형 산후조리원 우선 5곳이 어제 동시에 개원했다고요?
네, 네.
아이고, 지난 3월이었나요? 그때 인터뷰 때 말씀해 주셨는데 전국에서는 처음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인천형 산후조리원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까요?
네.
인천형 산후조리원이란 민간 산후조리원 중에서 시설 운영과 서비스 질이 우수한 시설을 선정해요.
네.
인천시가 상징을 부여한 산후조리원을 말합니다.
네.
그래서 전국에는 현재 501개소의 그 산후조리원이 있는데요.
네.
대부분 민간이 운영하는 사립시설입니다. 이 사립시설을 우리나라의 그 산모 중에 75.1%가 이용할 정도로 이용률은 높아요.
네.
그런데 정부로부터 특별한 지원이나 관리가 미흡해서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과 안전에 심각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었죠.
네.
그래서 우리 시에서도 28개소의 산후조리원이 모두 민간 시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산후조리원 서비스 질 개선의 일환으로 인천형 산후조리원 지정운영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네. 네네.
금년에 5개소를 선정해서 지난 6월 1일부터 운영 중입니다.
네. 네.
현재까지 17개 시도 중에 민간 산후조리원 공공화 사업을 시행한 시도는 인천이 처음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다 민간인데 드디어 시에서 검증된 그런 산후조리원이 생겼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인천형 산후조리원 지정기간은 3년 동안 이제 시의 지원을 받습니다. 자, 그리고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산모에게 제공된다고 하는데 그 내용 좀 살펴주시죠.
네. 네, 네. 우리 시가 이제 앞서 시행한 그 산후조리원 이용자 인식조사와 기타 관련 연구에서 제안된 사업들을 중심으로 산모들이 원하는 지원 사업을 확대해 나갈 계획인데요.
네.
우선 산모와 신생아에 대해서 돌봄 부부교실이나 산후 우울증 관리 등 부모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그리고 산후조리원에는 감염병 예방과 위생안전 등을 위한 시설 장비가 무엇보다 필요해요.
네. 네. 네.
이런 것들을 보강해주는 사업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산후조리원을 이용하고 퇴원 후에도 개별 가정으로 방문 간호사를 파견해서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사업을 지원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산모들이 가장 희망하는 프로그램인 산후 신체 회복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네.
이러한 지원도 검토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6월 시작과 함께 5곳을 개원했는데 내년에는 어떻게 더 확대됩니까?
예, 그렇습니다. 금년에 5개소 선정한 시설 외에도 추가로 내년에 5개소를 선정해서 1단계로 총 10군데 10개소의 인천형 산후조리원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네.
여기에 더해서 향후 3년간 이들의 운영 실적을 분석해서 그 효과성을 검증해보고 2단계 사업으로 확대 추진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네. 네. 자, 지금 저출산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자, 이 인천형 산후조리원 운영도 저출산 극복의 한 대책인데, 예, 이 사업의 특별한 의미는 뭐라고 봐야 될까요?
그렇죠. 예, 예. 아, 예. 특별한 의미요.
네.
OECD는 지난 시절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모든 회원국들한테 영아기 사회투자 확대를 4차례나 권고해 본 바가 있어요.
네네.
이에 따라 작년 말에 정부가 발표한 제4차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 계획 중에 육아 분야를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국가의 양육 책임 공유와 확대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런 거죠. 아이가 훗날에 성인이 되어 세금을 잘 내는 훌륭한 담세자가 될 수 있게 국가가 선투자를 하자라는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네. 네네.
그러나 아직도 갓 태어난 아이가 가는 산후조리원부터 이용료는 국가가 한 푼도 대주지 않고 부모가 전액 부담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돌이켜보면 이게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복지관, 노인요양시설까지 이른바 요람에서 무덤까지 대부분이 복지사업화가 되고 있지만 유독 신생아가 가는 산후조리원만 복지사각지대에 있는 거예요.
네. 예예. 아. 아, 그랬군요.
예, 인천시가 이런 문제점을 인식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산후조리원 지원 사업을 선도해 가고 있다는 데서 뭐 특별한 의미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래요. 산모 중에 75%가 이용한다고 하셨어요. 그럼 거의 대다수가 이용하는 곳이니까 숨어있던 사각지대에 또 복지를 또 찾아내셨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인천시가 올해 저출산 정책에 1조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입했는데요.
네, 네.
자, 또 다른 어떤 정책들 착착 진행 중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인천시 민선 7기 시장 공약이 내 삶이 행복한 육아도시예요.
네. 음.
그런데 이에 따라서 금년에도 5대 정책 분야에 120개 사업을 추진 중에 있는데요.
네.
이제 1조 원이라는 예산이 굉장히 많은 금액이잖아요.
네.
그런데 이 금액은 이제 대표적인 어떤 사업들을 다 묶어놓은 거고요.
음.
대표적으로 보면 이런 겁니다. 젊은 세대가 혼인 출산을 준비할 수 있도록 청년 고용 활성화 정책을 추진 중이고요.
네. 음. 네.
예. 그리고 신혼부부가 주거 지원 정책을 추진하거든요. 주거 정책 속에 주거 지원 정책이 추진되고 또 임신 출산 지원 정책, 어린이집과 유치원 등을 보내는 그 육아 시설 지원 정책, 그리고 가정 내 돌봄을 지원을 하는 정책 등이 추진이 되고 있고 총 사업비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1조 2,325억 규모예요.
네. 음. 네. 네. 음. 네.
이렇게 따지면.
네.
그래서 대규모 사업이 추진이 되고 있고 우리는 이러한 사업이 전국적으로 아이 낳기 좋고 또 부모와 아이가 행복한 육아도시 조성에 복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을 노력을 다해갈 계획입니다.
음. 네. 네. 음. 야, 그러니까 큰 그림을 그리셨네요. 일단 결혼을 하려면 일자리가 있어야 되니까 거기서부터 임신, 출산, 육아까지 큰 계획을, 정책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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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과장님 끝으로 마지막 마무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인터뷰를 한 인천형 산후조리원 지정운영 사업은 신생아기 복지의 시작입니다. 시설의 선정과 운영에 그치지 않고 향후 이를 운영관리에 심혈을 기울여서 전국적으로 산모와 신생아가 양질의 서비스로 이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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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한 중앙정부와 국회 등과 협력해서 관련 법령을 개정해서 현재까지 미비된 산모의 산후조리원 이용비용 지원은 물론이고 이 사업이 이제 전국 단위 사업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인천시가 선도해 가겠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인천시 육아지원과 윤재석 과장과 함께했습니다.